다석 류영모에게 길을 묻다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말로 철학한 최초의 사상가, 우리말로 철학한 최초의 사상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말로 철학한 최초의 사상가, 배움과 말의 관계에 대한 다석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배운다는 것은 말을 알기 위한 것입니다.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어 사귀게 합니다. 물건과 물건 사이를 설명해주고 밝혀주는 것도 또한 말입니다. 말은 너를 사랑한다거나 미워한다 할 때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말은 이치상관이라 물건과 물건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치를 밝혀주는 것입니다. 다석은 하느님의 말씀을 알아야 실존을 찾아갈 수 있고 하느님도 찾아갈 수 있다고 말한다. 말씀을 모르고서는 도무지 사람 노릇을 못한다. 말을 모르면 사람을 알지도 못한다. 또 말을 알지 못하면 무엇을 갖고 사는 것인지를 알 수 없다. 도라는 것도 말의 길을 안다는 것이다. 다석에 의하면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 신이 있어서 생각하는 것이다. 신과 연락하는 것, 곧 신이 건네주는 것이 생각이다. 신이 건네주지 않으면 생각이란 없다. 생각을 한다면 신과 연락이 되어야 한다. 사람은 하나밖에 없는 말씀을 알아야 한다. 그런데 이 말씀은 사람을 보고 나온다. 거의 들리지 않는 가느다란 소리로 말씀이 나온다. 정말 믿으면 그 사람에게서 말씀이 나온다. 말씀이 나오지 않으면 하느님을 알 수가 없다. 언젠가는 우리가 말씀으로 하느님을 알 수 있을 때가 올 것이다. 생각이 나지 않으면 결단이 난다. 하느님의 얼이 끊어지면 그렇게 된다. 생각하는데 하느님이 계시고 생각 없이 지내는 것은 짐승이다. 다석은 우리말에서 하느님의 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하였다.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학교에서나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한자말을 우리말로 번역해야 할 필요성을 역설하며 스스로 모범을 보였다.
별의 친정을 우리말로 풀이하면 달, 올, 한, 박이 됩니다. 이렇게 하여야 우리말로 문화예술의 사상을 그릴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도 안되고 간단히 뜻을 나타내야겠는데 그러한 표식이 없고서는 큰 사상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한문으로 적어놓으면 설명하여 하고 자꾸 설명하다 그만두게 됩니다. 진선미, 이것도 우리말로는 없습니다. 참, 조, 고으로 나타내면 어떨까 합니다. 이렇게 해 놓아야 후세 사람도 그 뜻을 알고 이어서 다시 큰 사상을 담게 되는 것입니다. 다석은 자신이 여기서 이렇게 시험삼아 말하지만 후에 우리나라 철학이 있게 되면 이 말들이 잘 쓰일 것이라고 예언한다. 우리 민족에게 철학이 필요하면 누가 되었건 우리말로 철학 용어를 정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조상이 있어서 우리 몸이 있는 것 같이 우리가 쓰는 말도 꼭 필요한 자식처럼 필요한 말이 마침내 나와야 할 것입니다. 쓰는 말을 억지로 만들어서는 안 되겠지만 무리가 되더라도 만들어야 할 때는 만들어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다석 아카데미에서는 기복신앙에서 영성신앙으로, 예배 종교에서 깨달음 종교로, 행복 추구의 삶에서 진리 추구의 삶으로, 멸망의 몸생명에서 영생의 얼생명으로, 사람의 아들에서 하느님의 아들로, 탐진치에서 진선미로, 거짓 나에서 참나로, 교리 신앙에서 진리의 신앙으로, 타율적 신앙에서 자율적 신앙으로, 조직 의존의 신앙에서 독립 자유의 신앙으로 인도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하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다른 분들에게 기회가 됩니다. 공유 부탁드립니다. 가능한 많은 이들과 공유하십시오. 맞춤 설정을 하시면 때에 맞춰 학습할 수 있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이 다석 아카데미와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